우리 과에 대해서 알고 싶어? 계속 봐봐. 네, 안녕하세요. 저는 광고홍보디자인과 일 학년 과대표 이창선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광고홍보 디자인과의 이일학번 김경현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광고홍보디자인과에 있는 박수진이라고 합니다.
저는 광고홍보디자인과 일 학년 최빈입니다.
어, 광고, 광고 홍보 디자인과에서 배우는 과목들이요? 아, 광고 홍보 디자인과에 오시게 되면 이제 일 학년 때 여러 과목들을 배우게 되는데 그 중에서 하나만 말씀드리자면 색채 계획이라는 과목을 배워요. 이 과목은 색과 색채 이론, 즉 이론과 실습을 통해 색의 기초부터 전문적으로 될 때까지 색에 대한 모든 것을 배우게 되어 나중에 어떤 분야든지 색을 필요로 한 직업을 가졌을 때 그에 맞는 컬러를 배합해낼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과목입니다.
제가 소개해드리고 싶은 과목은 광고 발상과 표현이라는 과목인데요. 이 과목은 수업 시간에 설정된 주제에 따라서 아이디어를 도출하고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창의적인 광고 크리에이티브를 비주얼로 표현하기 위해서 효과적인 도구를 찾아내 다양한 방법으로 아이디어를 구체화하여 표현하는 자율성을 중요시하는 과목입니다. 이 과목을 배우고 나서 취업을 하셨을 때도 도움이 되는 부분은 회의를 비롯해서 창의력과 순발력이 필요로 한 상황에서 정말 도움이 되는 과목입니다.
어, 일 학년 때 배우는 과목 중에 광고와 트렌드라고 하는 과목이 있는데 이 과목은 디자인과 관련된 시장 현황, 향후 시장 전망, 시장에서 수요를 이해하고 예측하며 폭넓은 시각에서 개발 방향을 조망하고 시각 환경 정보를 수집하고 활용하는 것을 배우게 되어 정보 수집 능력을, 능력의 결과를 얻어낼 수 있습니다. 이 과목이 취업했을 때 도움이 되는 부분은 제때 필요한 정보를 바로 알아내야 하는 상황에서 많은 도움이 됩니다.
음, 타이포그래피의 과목은 일단 시각적 커뮤니케이션의 한 요소로 문자의 조형과 전달에 대한 내용을 실사례를 조사, 분석하고 제작 과정을 통해 메시지 전달의 효율적 방안을 찾아갈 수 있고, 이 과목은 취업을 했을 때 분야에 상관없이 누군가에게 시각적 효과를 통해 의미를 부여하고 본인의 의견을 확실하게 전달해야 할 때 매우 도움되는 과목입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과목은요, 씨지 디자인이라는 과목인데요. 이 과목은요, 포토샵과 일러스트레이터 소프트웨어 사용 능력을 습득한 후 이를 이용하여 디자인 컨셉에 맞는 이미지를 제작, 합성, 보정을 통해 효과적인 투디 그래픽을 제작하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씨지 디자인을 배우고 나면 광고 홍보 디자인과에서만 진행하는 지티큐 포토샵 일 급 자격증 특강반이 있어 포토샵 일 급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고 나중에 디자인 회사로 취업하실 때 도움이 되는 과목입니다.
광고홍보 학생들은 보면은 딱 힘찬 발랄한 에너지 넘치는 학생들이 많아서 제가 힘들거나 슬플 때 학생들 보면은 기운이 넘치고 파이팅 합니다. 교수님들은 이 학년 애들이 어, 어, 뭐라 해야 되지? 학생들이 포스터 공모전이나 어, 졸업작품전 할 때 어, 늦게까지 남아셔서 조별로 컨펌도 해주시고 좀 고생스럽다 해도 어, 공모전 수상, 학생들이 수상할 때 아니면은 졸업작품전 열심히 해서 마무리 지을 때 그게 제일 뿌듯하시다는 이야기도 많이 듣고 제일 활발해 보이시고 그리고 좋았다는 점을 좀 많이 듣고 어, 교수님들이 그렇게 학생들을 많이 그렇게 아끼고 사랑하셔가지고 그렇게 그렇게까지 책 잘, 잘 챙겨주시고 하는 교수님들이 많아서 좋습니다. 광고홍보 디자인과 화이팅! <laughs>